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2025년 다양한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바쁘게 지내왔습니다. 2025년도의 마지막 공연은 칠곡군 2025 송년음악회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지난 10월달 전유진 가수의 스케줄은 어마어마한 스케줄을 소화를 했습니다. 각종 방송 녹화를 진행을 했고 다양한 지역에서 많은 행사도 진행을 했습니다. 또한 어린잠 신곡이 발매되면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신곡 무대도 펼쳐왔습니다. 이렇게 바쁜 일정을 진행해왔던 전유진 가수의 2025년 마지막 공연은 12월 18일에 진행되는 칠곡군 2025 송년음악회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칠곡군 2025 송년음악회에서 전유진 가수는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는 엔딩 무대를 펼친다고 합니다. 칠곡군 2025 송년음악회에 관련된 언론 보도가 됐는데, 퓨전 국악, 팝페라, 트로트, 뮤지컬까지 전세대가 즐기는 화합의 무대를 펼친다고 합니다. 칠곡군 교육문화회관에서 18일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대공연장에서 칠곡군민과 함께하는 2025년 송년음악회를 개최하는데, 이번 송년음악회는 내부 공사 이후에 2년 만에 다시 열리는 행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지친 국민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의 희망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는다고 합니다. 행사는 차명준 아나운서의 사회로 진행되며 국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공연이 마련된다고 보도가 됐는데, 공연 내용을 살펴보면 퓨전 국악밴드 그라나다와 정통 악기 연주자 보컬의 협연을 시작으로 전자현악 팝페라 그룹 디온의 3인조가 화려한 클래식 퍼포먼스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어서 뮤지컬 배우이자 트로트 인기가수 에녹이 무대에 올라서 감성 가득한 무대를 펼칠 예정인데, 클래식 성악과 팝 음악을 넘나드는 성악 앙상블 포르티스도 다양한 가창력으로 분위기를 더욱 돋운다고 합니다. 칠곡군 2025년 송년음악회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미스트롯 출신이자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급부상한 전유진의 무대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에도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는 그는 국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흥겨운 공연을 선사할 전망이라고 보도가 됐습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의 2025년 마지막 공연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칠곡군 2025년 송년음악회에서 전유진 가수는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는 엔딩 무대를 펼칩니다. 올해 전유진 가수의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첫 번째 팬콘서트 20였습니다.
지난 11월 22일과 11월 23일 양일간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서울 콘서트를 무사히 성료를 하고 12월 6일 토요일 오후 2시, 오후 6시 30분 2회 공연을 펼친 대구 콘서트도 무사히 마무리를 했습니다. 2025년 전유진 가수의 마지막 공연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 칠곡군 2025 송년음악회에 이어서 내년 2026년도 시작은 전유진 가수의 팬콘서트의 마지막 휘날레를 장식하는 부산 콘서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2025년 마지막을 잘 마무리를 짓고 다가오는 2026년도에도 전유진 가수의 멋진 활약, 멋진 모습을 기대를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